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, 수학 일 팔백이십 번 문제. 평행사변형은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대응각의 크기가 같아서 두 삼각형이 똑같죠. 합동이죠. 그래서 이분의 일 필요 없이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세타 이것만 알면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. 똑같은 삼각형이 두 개 있기 때문이죠. 자, 세타를 알아야 되는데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요. 세 변을 알 때 코사인 세타 값 구할 수 있죠? 코사인 법칙. 코사인 세타는 마주보는 이 변만 마이너스 제곱, 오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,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마이너스 자, 삼십사를 빼면요. 그러면 십오가 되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는 것은 세타 값이 백이십 도일 때죠. 사인 백이십 도는 사인 육십 도와 같아서 이분의 루트 삼. 자, 구해야 되는 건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. 정답은 이분의 십오 루트 삼이 평행사변형의 넓이.